우리가 매일 먹던 음식들 중 일부가 오히려 제 건강을 해치고 있었다는 것을 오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단백질 섭취를 위해 먹던 고기들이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평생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말을 들어왔어요. 근육을 유지하려면, 뼈를 튼튼하게 하려면, 면역력을 높이려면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야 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고기를 먹었죠. 삼겹살도 먹고 닭가슴살도 먹고 햄이나 소시지도 가끔 먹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모든 고기가 같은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고기는 우리 몸을 회복시키고 젊게 만들어주지만 어떤 고기는 조용히 천천히 우리 몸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도 아마 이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건강검진을 받으면 의사 선생님이 지방이 적은 단백질을 드세요 라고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닭가슴살을 사서 드셨을 거고요. 마트에 가면 저지방 건강식 같은 라벨이 붙은 제품들을 보면 안심이 되죠. 병원 식단에도 자주 나오고 영양사들도 권장하니까 틀림없이 좋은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진실은 좀 달라요. 시중에서 파는 햄이나 가공육 대부분은 초가공 식품이에요. 보존제에 절여져 있고 화학적으로 변형되어 있어서 우리 몸에 들어오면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신장을 서서히 손상시킬 수 있어요. 심지어 무첨가라고 표시된 제품들도 나트륨이나 인산염 같은 물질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물질들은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넣는 건데 우리 혈액 속 나트륨과 인산염 수치를 급격히 올립니다. 인산염 수치가 높아지면 우리 몸은 이를 보상하기 위해 뼈에서 칼슘을 빼내요. 60대가 넘으면 이미 골밀도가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 뼈에서 칼슘까지 빠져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요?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을 자주 섭취한 시니어들은 2년 동안 신장 기능이 훨씬 더 빠르게 떨어졌다고 해요. 문제는 우리가 좋아하는 햄, 소시지, 베이컨에 이런 성분들이 잔뜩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럼 베이컨은 어떨까요? 바삭바삭하고 고소한 베이컨. 호텔 조식 뷔페에 빠질 수 없는 그 맛. 하지만 베이컨은 60세가 넘은 우리에게 가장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고기 중 하나예요. 베이컨이 중독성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을 위험하게 만드는 이유이기도 해요. 베이컨은 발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 대장암과 위암 위험을 높이죠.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시니어들에게는 혈관 석회화도 가속화시켜요.
혈관이 딱딱해지면 뇌와 심장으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요. 한 연구에 따르면 베이컨 같은 가공육을 일주일에 여러 번 먹은 시니어들은 혈관이 딱딱해지는 속도가 훨씬 빨랐고 조용히 진행되는 뇌졸중 위험도 높았다고 해요. 조용한 뇌졸중이요. 증상도 모르는 사이에 기억력을 빼앗아가는 그런 뇌졸중 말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손주 이름이 헷갈리거나 어제 먹은 저녁 메뉴가 생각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시작되는 거죠. 그렇다면 닭가슴살은 안전할까요? 기름기 없는 닭가슴살 구워서 먹으면 건강할 것 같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요즘 시중에 유통되는 닭의 대부분이 공장식 사육 방식으로 키워진다는 사실 아시나요? 이런 닭들은 좁은 공간에 갇혀 항생제를 맞고 성장 촉진제를 투여받으며 자라요. 더 큰 문제는 이걸 구웠을 때 생겨요. 고온에서 구우면 발암 가능성이 있는 화학물질이 생성될 수 있어요. 특히 숯불에 직접 구워서 검게 탄 부분이 있으면 더 위험해요. 한 연구에서는 공장식으로 키운 닭고기를 자주 구워 먹은 시니어들의 간 수치가 높아졌고 전신 염증 수치도 증가했다고 해요. 염증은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주범이에요. 게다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치킨도 마찬가지예요. 튀김옷이 두껍게 입혀진 후라이드 치킨이나 양념치킨은 맛은 있지만 트랜스지방과 나트륨 덩어리예요. 특히 밤에 치킨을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다음날 아침에 얼굴이 붓고 혈압도 올라가죠. 제 친구 중 한 분은 일주일에 두세 번씩 치킨을 드시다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급격히 올라서 약을 먹게 되셨어요. 이렇게 보면 정말 무서워요. 우리가 건강을 위해 또는 맛있게 먹기 위해 선택했던 것들이 오히려 우리를 아프게 하고 있었다니요. 그럼 이제 고기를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단백질은 어떻게 섭취해야 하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답은 있어요. 사실 세상에는 우리 몸을 치유하고 젊게 만들어주고 활력을 되찾게 해주는 고기들이 있거든요. 우리 한국 식탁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들이요. 다만 우리가 그 가치를 제대로 몰랐을 뿐이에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고기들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고기는 바로 한우 사골과 도가니예요. 우리 어머니 세대에서는 아이들 키우면서 자주 끓여 드셨던 음식이죠. 하지만 요즘은 준비하기 번거롭다고 기름지다고 해서 멀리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게 바로 우리 관절 건강의 보물창고예요. 사골과 도가니에는 콜라겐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콜라겐은 우리 피부, 뼈, 연골, 힘줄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단백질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콜라겐 생성이 줄어들면서 피부가 처지고 관절이 약해지고 상처도 잘 낫지 않게 되죠. 그런데 사골을 오래 끓이면 그 안에 콜라겐이 우리 몸이 흡수하기 좋은 형태로 분해돼요. 사골국을 끓일 때는 약간의 식초를 넣으면 좋아요. 식초가 뼈에서 칼슘과 미네랄을 더 잘 우러나오게 해주거든요. 파, 마늘, 생강을 넣고 약한 불에서 최소 6시간 이상 푹 끓여주세요. 국물이 뽀얗게 우러나고 식으면 젤리처럼 굳는 게 제대로 된 거예요. 그 젤리 같은 게 바로 콜라겐이에요. 도가니탕도 마찬가지예요. 도가니는 소의 무릎 연골 부분인데 여기에도 콜라겐과 연골을 구성하는 성분들이 가득해요. 우리 무릎 연골이 닳아서 생기는 관절염을 생각하면 소의 무릎 연골을 먹는 게 얼마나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지 이해가 되시죠? 옛날 어른들이 이열치열이라고 하셨는데 연골엔 정말 이열치열이 맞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멸치와 뱅어포 같은 작은 생선들이에요. 에이, 그런 건 맨날 먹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작은 생선들의 가치를 제대로 아시는 분은 많지 않아요. 멸치는 칼슘의 보고예요. 우유보다 칼슘이 더 많이 들어있고 뼈째 먹기 때문에 흡수율도 좋아요. 60대가 넘으면 골다공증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는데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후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뼈가 더 약해지죠. 이럴 때 멸치를 꾸준히 드시면 정말 큰 도움이 돼요. 게다가 멸치에는 오메가-33 지방산도 풍부해요. 오메가3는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뇌 건강을 지키고 염증을 줄여주는 마법 같은 성분이에요. 큰 생선들은 수은이 걱정되지만 멸치처럼 작은 생선은 수은 걱정도 없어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요. 멸치볶음을 만들 때 설탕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당은 염증을 일으키니까요. 대신 올리고당이나 조청을 조금만 넣고 견과류를 함께 볶으면 더 영양가가 높아져요. 아침에 밥 한 공기에 멸치볶음 한 젓가락, 김치 한 접시면 정말 든든하고 영양가 높은 식사예요. 뱅어포도 훌륭해요. 칼슘, 단백질은 물론이고 비타민 D도 들어있어요. 비타민 D는 칼슘이 뼈에 잘 흡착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햇빛을 통해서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음식으로도 섭취할 수 있어요. 뱅어포를 구워서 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만점이에요. 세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오리고기예요.
많은 분들이 오리고기를 보양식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일상에서 자주 드셔도 좋은 건강식이에요. 오리고기는 닭고기나 돼지고기보다 불포화지방산이 훨씬 많아요. 불포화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오리고기를 먹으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죠. 실제로 한 연구에서 오리고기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오리고기에는 비타민 B군도 풍부해요. 특히 비타민 B12는 적혈구 생성과 신경 기능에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 나이가 들면 흡수율이 떨어져서 부족해지기 쉬워요. 비타민 B12가 부족하면 빈혈이 생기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손발이 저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오리고기를 드시면 이런 영양소를 자연스럽게 보충할 수 있어요. 오리고기를 조리할 때는 기름을 따로 두르지 않아도 돼요. 오리 자체에서 기름이 나오니까요. 대신 파, 마늘, 생강, 깻잎 같은 향신채소를 듬뿍 넣어서 구이로 드시거나 무와 함께 푹 끓여서 탕으로 드시면 좋아요. 오리탕은 국물까지 다 드셔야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하는 거예요. 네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청국장과 된장찌개에 들어가는 두부예요. 고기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두부 하실 수도 있는데 두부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게다가 식물성 단백질이라 소화도 잘 되고 혈관에도 부담이 없어요. 두부의 원료인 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해서 폐경기 여성들에게 특히 좋아요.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키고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낮춰줘요. 두부를 청국장찌개나 된장찌개에 넣어 드시면 발효식품의 효능까지 더해져서 금상첨화예요. 청국장에는 나토키나아제라는 효소가 있는데 이게 혈전을 녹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줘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된장도 마찬가지예요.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유익한 균들이 장 건강을 지켜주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우리 면역세포의 70%가 장에 있다고 하잖아요. 장이 건강해야 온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두부는 그냥 부쳐 먹어도 맛있고 샐러드에 넣어 먹어도 좋고 찌개에 넣어 먹어도 좋아요. 하루 반 모만 드셔도 충분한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게다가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자주 드실 수 있죠. 다섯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고등어, 삼치, 갈치 같은 등푸른 생선이에요. 우리 밥상에 자주 오르는 친숙한 생선들이죠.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의 보고예요. 우리 뇌와 심장 건강에 가장 중요한 성분이에요. DHA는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이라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와 있어요. 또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역할을 해요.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이 등푸른 생선을 꾸준히 드시면 통증이 줄어드는 것도 이 때문이에요. 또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압도 조절해 주니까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탁월해요. 고등어는 가격도 저렴하고 구하기도 쉬워서 자주 드시기 좋아요. 고등어구이, 고등어조림, 고등어 김치찌개 등 다양하게 요리할 수 있죠. 다만 구울 때 너무 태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검게 탄 부분은 건강에 좋지 않으니 떼어내고 드시는 게 좋아요. 삼치도 훌륭해요. 살이 부드럽고 담백해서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좋아요. 삼치구이에 무채를 곁들이면 느끼함도 없어지고 영양 균형도 잡혀요. 갈치도 마찬가지고요. 갈치조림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반찬이잖아요. 등푸른 생선은 일주일에 최소 두세 번은 드시는 게 좋아요. 한 끼에 한 토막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퓨린이라는 성분 때문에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해야 하니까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여섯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한우 양지나 사태 같은 부위예요. 붉은 고기는 건강에 안 좋다고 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부위와 조리법만 잘 선택하면 정말 좋은 영양원이에요. 한우 양지나 사태는 지방이 적고 단백질이 풍부해요. 게다가 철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60대가 넘으면 빈혈이 생기기 쉬운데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후에도 철분 결핍이 흔해요. 철분이 부족하면 쉽게 피곤하고 어지럽고 손발이 차갑고 집중력도 떨어져요. 고기에 들어있는 철분은 식물성 식품의 철분보다 흡수율이 훨씬 높아요. 시금치나 미역으로 철분을 보충하려면 엄청난 양을 먹어야 하지만 고기는 조금만 먹어도 효과적이에요. 또 한우에는 아연과 셀레늄 같은 미네랄도 풍부해요. 아연은 면역력을 높이고 상처 치유를 돕고 미감도 유지시켜줘요. 나이 들면 입맛이 없어지는 것도 아연 부족과 관련이 있어요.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라서 노화를 늦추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양지나 사태로 장조림을 만들어 드시면 좋아요. 푹 삶아서 간장 양념으로 졸이면 부드럽게 먹을 수 있고 냉장고에 보관하면서 조금씩 꺼내 드시기도 편해요.
또는 무와 함께 푹 끓여서 사골국처럼 드셔도 돼요. 국물도 영양가가 높으니까 같이 드세요. 다만 기름기가 많은 부위는 피하시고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 매일 많이 드시면 포화지방 섭취가 과해질 수 있으니까요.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일곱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닭고기인데 공장식으로 키운 닭이 아니라 우리나라 토종닭이나 방사에서 키운 건강한 닭이에요. 앞에서 공장식 닭고기의 문제점을 말씀드렸는데 좋은 닭고기는 정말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특히 닭다리살이나 닭날개에는 콜라겐이 풍부해요. 닭발도 마찬가지고요. 닭발은 많은 분들이 술안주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피부와 관절 건강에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닭발을 매콤하게 졸여서 드시거나 삼계탕에 함께 넣어 끓이면 국물에 콜라겐이 우러나와요. 토종닭으로 삼계탕을 끓이면 영양이 정말 풍부해요. 대추, 밤, 인삼, 마늘, 찹쌀까지 들어가니까 한 그릇만 드셔도 기력이 확 차는 느낌이에요. 여름에 더위 먹었을 때도 좋고 환절기에 감기 기운이 있을 때도 좋고 수술 후 회복할 때도 좋아요. 닭고기를 조리할 때는 껍질을 벗겨내지 않는 게 좋아요. 껍질에 콜라겐이 많거든요. 물론 기름기가 걱정되시면 국물을 식혀서 위에 뜬 기름만 걷어내고 드시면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 튀기지 말고 삶거나 찌거나 끓여서 드세요. 여덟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계란이에요. 계란도 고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영양가가 뛰어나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골고루 들어있고 특히 노른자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성분이 있어서 눈 건강에 좋아요. 나이가 들면 황반변성이라는 눈 질환 위험이 높아지는데 계란을 꾸준히 드시면 예방에 도움이 돼요. 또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뇌 건강과 기억력 유지에도 좋아요. 예전에는 계란이 콜레스테롤을 높인다고 해서 하루에 한 개만 먹으라고 했는데 최근 연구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게 밝혀졌어요. 건강한 사람이라면 하루 두세 개 정도는 괜찮다고 해요. 물론 이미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게 좋겠지만요. 계란은 조리법도 다양해요. 삶아서 드셔도 되고 프라이로 해 드셔도 되고 계란찜으로 만들어도 되고 국에 풀어 드셔도 돼요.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반숙으로 드시면 소화하기 더 편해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 정말 많아요.
특별하거나 비싼 음식이 아니에요. 우리가 늘 먹던 것들인데 그 가치를 제대로 몰랐을 뿐이죠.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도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되고 나쁘다는 음식도 가끔 조금씩은 괜찮아요. 균형이 중요한 거죠. 제일 좋은 식단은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드시는 거예요. 오늘은 생선, 내일은 두부, 모레는 닭고기. 이런 식으로 번갈아가며 드시면 여러 영양소를 고르게 섭취할 수 있어요. 한 가지만 고집하지 마시고 제철 음식을 중심으로 다채롭게 드세요. 그리고 조리할 때는 가능하면 간을 약하게 하세요. 소금, 설탕, 기름을 적게 쓰는 게 좋아요. 대신 파, 마늘, 생강, 고춧가루, 후춧가루 같은 천연 양념으로 맛을 내세요. 이런 양념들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건강에 도움이 돼요. 식사 시간도 중요해요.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드시되 저녁은 일찍 드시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밤늦게 과식하면 소화도 안 되고 다음날 아침에 속이 불편해요. 아침은 든든하게, 점심은 영양 있게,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게 좋아요. 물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1.5리터 정도는 마시는 게 좋아요. 물을 적게 드시면 변비도 생기고 신장에도 부담이 가고 피부도 건조해져요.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물이 좋아요. 운동도 빼놓을 수 없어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줄어들고 대사가 느려져요. 매일 30분씩만 걸어도 큰 도움이 돼요. 동네 한 바퀴 돌기, 공원 산책하기, 가벼운 등산 같은 걸로 시작하세요. 무릎이 안 좋으시면 수영이나 아쿠아로빅도 좋고요. 잠도 중요해요. 충분히 주무셔야 해요. 7, 8시간 정도는 주무시는 게 좋은데 밤에 잠이 안 오시면 낮잠을 30분 정도 주무시는 것도 괜찮아요. 다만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잠을 못 주무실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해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에요. 걱정이 많으면 소화도 안 되고 잠도 안 오고 면역력도 떨어져요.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고 취미 생활하고 봉사활동하는 것도 좋아요. 손주들 봐주는 것도 좋지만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본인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정기검진도 꼭 받으세요.
1년에 한 번은 종합검진을 받고 혈압이나 혈당은 집에서도 자주 재보세요. 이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시고 약을 처방받으면 꼬박꼬박 드세요. 약을 제멋대로 끊거나 줄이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에요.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어라고 포기하지 마세요. 60대, 70대도 충분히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하면 분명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 하나씩 식탁에 올려보세요. 사골국 한번 끓여보시고 멸치볶음 만들어 보시고 고등어 한 토막 구워보세요. 처음엔 낯설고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익숙해지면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몇 달 후 거울을 보시면 분명 달라진 내 모습을 발견하실 거예요. 피부도 좀 더 윤기 있고 걸음도 좀 더 가볍고 기분도 좀 더 상쾌한 그런 모습 말이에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 무엇을 먹을까? 오늘 얼마나 걸을까? 오늘 몇 시에 잘까? 이런 작은 선택들이요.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꾸준히 실천하세요.